<clears throat> 라하라하! 아, 녹화 안 하고 있었어요. 미안해요. 아, 지금 제가 이제 빅토르 도벽 사기룬하고 이제 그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강의해봐야 뭐 플레이겠지만은 현재 도벽이 이제 두 번 터져요. 이 두 번 터지는 게 이렇게 평타 한 대, 여기서 또 한 대 더. 아직 확률은 손을 안 댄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보다 돈을 더 벌기 쉬워졌는지 모르겠지만은 두 번째에다 도벽을 터트리는 게 좀 더 돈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미안해.
퍼스트 블러드.
뭐지? 저기 있네? <laughs> 저기 있네. 제이스 전멸. 그렇지. 2. <gasps> 형 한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 <clears throat> 자, 일단 한 대 때려주고요. 다시 한 번 때려주고요. 돈 안 나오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한 대 때려줘도 아직 한 대 남아있으니까 예전보다 좀 더 돈을 파기 쉬워졌습니다. 물론 제 운수는 돈이 좀 안 날 것 같지만은 믿고 해야죠. 믿고. 각을 주진 않네. 오케이, 대포 꿀맛. 아! 첫 게임이라 그런지 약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머리하고 좀 손이 덜 풀렸죠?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똥손인가? <laughs> 왜 돈이 안 터지지? 이상하네. 한 번만 더 해줄래? 오, 돈 터진다, 돈 터진다. 하지만 어림없지. <laughs> 돈은 터졌는데 솔킬 당하면 별로 안 좋을 테니까. 이야, 한 방에 로또 터졌네요. 점멸 뺀 거보다 돈 번 게 더 좋아.
일정 시간 크기 전에는 클레드를 조지기 힘들 것 같네요. 아마 좀 코어템이 한 2개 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때쯤 돼야 뭔가 치고 빠지게 할 것 같은데 Q 지나면 충분하려나 모르겠어. 오케이, 잘 피했어요. 다시 한 대 더. 오케이. 이제 가위가 먹고 궁극기 써서 조지면 돼. 어떻게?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궁극기 타이밍 맞춰야 돼. 잡았다. 이제 따라가서 때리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어디서 구시대 유물을 씨 적폐 챔피언한테 되돌려고 씨, 금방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 상태 막 갔나? 왜 이러지? 목 상태가 맛이 갔나?
더블 킬.
게임 쉽게 쉽게 갈 것 같네요. 160원까지 벌고 갑시다. Yes! 석책스! 이게 그 패치를 바꿔보니까 이제는 광휘검 올리고 나서 바로 3개, 마공학 버전의 3개를 먼저 올리는 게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나 정도로도 하고 얼건으로도 충분했는데 이제는 주문력을 좀 빨리빨리 올려야 돼. 광휘 간 다음에 3개를 다 업그레이드하고 얼건에 가서 AP 친구들 없죠? 랄라에 가서 데스캡을 간다든지 뭐 그런 행복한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룬 중에 제가 보호막 강타는 광휘 성장이 들었어요. 이 광휘 성장이 옛날 탱커들에게는 안 좋고 현재 이제 그 빅토르 같이 체력이 약간 적은 친구들, AP 친구들, 원거리 딜러들 이런 친구들 상대로 매우 좋습니다. 소라카라든지. 한대, thank you. 예. 이번에도 money. 이번에도 money. Yes. 아, 난 돈 잘 주는 친구가 좋더라. <laughs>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이 또 비벼주려고 하네.
더블 킬.
이기나? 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네. Good.
<laughs> 닉네임. 아, 왜 맨날 지냐. <laughs> 와드 받고 나서 신발을 바꿀까 이제? 클레드 저러면 망할 텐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K궁으로 이제 막았구나. 게임 2판은 좀 쉽게 넘어갈 것 같네요. 공승 공승. 이거 위력을 보여주기도 전에 끝날 것 같은데. 이 보막 강타가 물방 마방 최대 한 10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체력에 비례한 데미지가 있어요. 지금 체력이 1127이긴 하지만은 12죠? 나중에는 좀 더 많이 들어갑니다. 20이나 30 정도 더 들어갈 건데 이게 엄청 더 아파질 거예요. 맞아도 돼 이건. 안 아파. 됐지? 자, 무빙 좀 해주면서 마나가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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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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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오. 아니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네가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아, 카밀님. 아, 어시리한테 빨리 먹여줘. Thank you.
전장의 지배자.
카밀이 죽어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다고 이제 감정 이모티콘도 좀 주고.
못 참는다.
이쯤 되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라자 간지를 말이야. 내 간지가 이제 클레드를 휩쓸어버린다. 어우, 중이병 또 들어왔는데? 또 라인 버렸나? 버렸으면 이제 포탑 깨면서 돈 좀 벌죠. 현재 프리시즌 돌입해서
인간 갱생은
잡아먹자. 나 텔포 썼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Yes! 한 대만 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반에 쏙쏙. 자, 얼른 저기 가서 주워 먹어야지. 전 땅끝이거든요. 땅에 있는 것도 잘 먹어요. 빨리 드시소, 빨리 드소.
제압되었습니다.
비벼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더. 형, 돈 줘. 돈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돈 줘. Thank you. 돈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난 돈 잘 주는 친구가 좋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그거 돌아간 거는 잘 못 도망가는데? 자, 타워를 벗어나는 거 아니까? 쫓아가서 뭐가지? 쓱싹 했죠, 쓱싹. 아, 내 상대편에 빅토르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나만 하게. <laughs> 나만 하게. 시원하게 가는 것 같은데? 꿀맛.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건? 돈 나오니까 이거 먼저 가지. 이쯤 되면 클레드 게임 포기한 것 같기도 해요. 클레드. 나 같으면 안 할 것 같아. <laughs> 약간 손을 놓을 듯. <gasps> 와우!
노력은 인정해주지.
여기서 Q만, 아, 빠이빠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돈자루 없네. 돈자루가 없네. 밀 수 있을 때 빨리 밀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지금 누가 오든 다 잡을 수 있어. 응? 백핑 안 찍어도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되 간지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0.11톤이라서
학살 중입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아. 뭐야, 그냥 안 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킬 주워 먹으러 가야겠다. 일단 쓰레기 하나 발굴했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템 파는 거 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진하라.
자, 지원군 타자 들어갑니다. 지원군 타자. <laughs> 머리 깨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좁다. 아, 이거 왜 맞냐, 이거 왜 맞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어? 뭐지 이건? <laughs> 아, 점멸로 못 넘어갔어. 아, 정말 바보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근데 어신도 먹었어. 어, 돈 주는 거야, 형?
다음번에
나 낚으려고 한 거 같은데 지금?
물러서실까?
형 아니요?
학살 중입니다.
나 적폐라고 해. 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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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적폐라고 해. 안돼! 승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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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승전보가 없어.
그렇게 계속 벗어나 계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승전보가 없어, 승전보. 아.
신사가 세상의 강목이야.
사실상 뭐 게임은 끝났네요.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은 구독하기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게임이 좀 약해 스무스하게 가네, 스무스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텔 타서 2차까지. 오케이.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어 까보네 이거. <laughs>
인간 인자심을 보여.
이제 거의 다 끝났죠? 마무리 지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멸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 입만 줬어. 오케이, 크넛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이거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불량 존재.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래, 내가 승리자지. Yes! 이기니까 기분 좋네. 자, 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룬 설명. 일단 연운 사는 이런 쓰레기는 욕설도 모르겠다. 이 정도까지는 해야죠, 그쵸? 여기서 신발이나 시계를 드시고요. 만약 이제 요릭같이 아니면은 저 이렐리아같이 그런 친구 있으면 신발을 그냥 이거 말고 시계를 드시고, 비스킷 배달과 이제 시간 왜곡 물약으로 맞다이에 용이하게. 그리고 이게 보막 강타랑 과잉 성장 있는데, 이제 낮은 체력으로 이제 과잉 성장이 들면은 효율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효율. 그리고 120마리 흡수하면 최대 체력이 2.5% 증가. 개꿀이죠, 개꿀. 그리고 보막 강타가 이제 빅토르가 Q를 이제 유지하고 있을 때 물방 마방이 10 증가합니다. 최대 10. 그리고 추가 체력의 1.5% 플러스 새로운 보호막 흡수량의 8.5%. 나중에 빅토르가 이제 그 쉴드를 쓰고 하면은 아마 기본적으로 30 이상은 들어갈 거예요. 아마 보호막 쉴드가 200 넘어가면은 기본 그 얼건에서 합쳐서 대략 300 정도 나올 때 거기서 또 가산점이 붙어서 350 이상. 이러면은 개사기일 만하죠. 그쵸? 이렇게 두 개 두 개 드시고 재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깡 주문요. 그리고 체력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렐리아 같은 친구 있으면은 물리방어력 두 개나 아니면은 뭐 공격 공격 방어 하나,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럼 thank you 봐줘서 thank you.